알겠지? 와.
어, 잘한다. 또 가자.
와, 잘 탄다.
우와, 또 가자. 우와, 소리 질러.
안 타?
오.
우와. 안녕.
안녕 해봐, 별이.
쟤 좋아하는데?
안녕. 안 무서워하네.
어.
다행히.
예. 그네 잘 타나 봐요. 어.
예, 좀 겁이 없어요.
얘는.
예, 얘는 겁이 있어가지고.
어, 괜찮아. 괜찮아. 안 타도 돼.
예.
안 타도 돼. 안 타도 돼. 일로 와, 일로 와. 동생, 동생 빠이빠이 해봐.
응, 이렇게 봐봐, 한번.
동생아, 잘 타.
동생 안녕.
안녕.
동생 잘 타.
별이 안녕.
이래. 어, 일로 와, 이만큼만.
엄마 옆에서 안 태워, 안 태울게.
그렇지. 자, 또 가자. 동생아, 잘 타. 그래.
아.
안녕. 와, 높이도 탄다.
우와.
와.
우와. 안 무서워하네요.
그러니까 웃, 웃는데?
우와.
참, 대단해.
만세!
만세!
만세 봐, 만세.
만세! 만세는 참아 못하고.
손 내밀고 있어.
어우, 잘한다. 잘하지, 그지, 동생?
아.
박수 한번 쳐줘.
우와, 잘 탄다. 잘 탄다.
박수!
그, 아이고, 잘하는데. 또 가자, 한 번 더.
우와.
우와. 우와.
오.
어, 좀 셌어.
우와.
오. 그래도 꼼짝도 안 해, 그래도.
어, 좀 긴장하는 거 봐.
아. 우.
어, 얘, 저런 거는 얘는 놀아, 놀아요? 방방이 같은 거?
방방, 방, 예, 방방은 좋아해요.
좋아해요?
예. 저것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저는 따로.
아.
예.
우와, 잘 탄다.
그래서 이제 저런 놀이기구들을 자꾸 이렇게 어렸을 때 접해 보면 스릴 있는 것도 한 번씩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을 거예요.
네. 아.
그때 처음 시작할 때 뭐 동네 언니라든가 누가 이렇게 도와주고 엄마가 도와주든지 딱 도와주면은 얘가 자신감이 붙어 서서.
아.
예, 근데 얘한테 모든 걸 맡겨놓으면 얘가 감당 못할 때가 있어요.
예.
너무 커서도 못하.
아.
예.
네.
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도 처음에 옆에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가르쳐 주듯이 처음 시작하는 거 모든 거를 다 도와주면 그때부터 이제 자기 능력이 자, 또 가자.
아. 예. 음.
한 번만 더 해줄게.
우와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와.
우와, 높다.
오, 우와.
어, 잘했다.
우와.
이것도 큰 애들 오면 그냥 이렇게 안 해요. 그냥 한 방에 돌려버려요.
아, 예.
근데 애기들은 그렇게 하면 그냥 자신 있어.
아.
어, 잘했다.
별이 시원해?
와, 끝났다. 잘 탔다.
박수 한번 쳐줘. 언니, 언니야, 동생,
박수 잘 탔다.
와, 잘했다.
동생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줘.
짝짝.
우와, 잘했다.
박수.
얘는 잘하는데 얘는 못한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마요.